맞아, 맞아, 해, 해, 줘. 영근이 형이 나갔어, 영근이 형이. 왜? 아, 남준이 하려고 그런 거야? 바꿔, 중간에 바꿔. 없어, 없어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. 저기서 안 된다. 저기서 안 된다. 돌리지 마. 진우 나이스. 아야. 와, 두 번은 없다.
좋아, 좋아, 수비, 수비.
나이스. 어우, 좀.
다 들어오고.
어떻게 바꿔? 어, 그래. 네 뜻대로, 너의 뜻대로.
국민이 형.
영이 왜? 아파?
허벅지 찍혔는데 방금 또 똑같은 데 또 찍혔어.
어. 아이고. 좀 쉬었다 해. 이게 뽕 맞으면 아파. 좀 쉬었다 해야 돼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안 다치게.
오케이, 현배, 현배. 직접, 직접, 직접. 바로, 바로 밀었어.
괜찮아요, 현배 형 돌아와요. 좋아, 좋아, 잘했어. 아쉬워, 아쉬워.
방금 박진감 넘쳤어.
손 들고.
어우, 나이스.
아니야, 오케이. 성훈이 형 끝까지 해야 돼.
근데 침범했어, 침범했어.
아쉬울 수 있어, 아쉬울 수 있어.
예.
괜찮아.
전진 안 했는데.
근데 good D였어.
아, 근데 이게 심판이 보기에는 침범한 게 보여.
알아. 뭔 느낌인지 알아.
<laughs>
근데 전진 안 했거든.
예.
됐어, 됐어. 잊어버려.
나이스 파울, 나이스 파울이네.
우리 거 하자, 우리 거. 우리 집중, 우리 끝까지 하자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신발 이러시, 신발 이러시.
아직 너무 일렀어. 아직 사람이 아직. 사람이 아직 백을 못했었어.
잘하고 있어.
수비 끝까지, 수비 끝까지. 손 들고, 손 들고.
아, 나이스.
가자, 가자.
아니 오늘 레이업, 오늘 태영이 레이업 안 들어가네 연습 때부터.
성훈이 형도 올라, 올라.
와, 5대2였는데. 와. 타임 안 돼. 타임, 타임. 아니, 블랙 타임 안 돼 있다가. 나가야지 타임 되지. 나가야지 타임. 근데 내가 소유권을 공을 갖고 있어도 타임 안 되는 거야? 내가 소유권을 갖고 있어도 타임은 안 되는 거야? 이제 타임, 타임.
타임, 타임, 타임.
타임! 블랙 타임! 이거 잡아줘야 되나? 일시정지? 그냥 플레이 계속.
블랙 타임.
그냥 계속 재생?
야, 찬익이 형 몸 왜 이렇게 좋냐?
그러니까 되게 좋아.
아니 잘 뛰어.
그리고 오늘 블랙이 공격을 좀 얼리로 가고 약간 빨리 가는 것 같아. 템포 평소보다. 9명이에요.
9명이.
최다 인원이. 조심해야 돼.
우리 양말.
그러니까 수비를 좀 보면서 들어왔으면 좋겠어. 그냥 뒷지고 들어오다가 상대 얼리 들어오는데 뒤에 본 보면 이미 둘 풀리고 있고 이런 경우가 몇 번 나왔거든.
아, 오케이.
그것도 그렇고 그 backdoor도
맞아, 네 약점이야.
끝까지 잡아주고 일단 날려줘. 난 모르겠어. 많이 먹은 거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. backdoor에서 그 밑에서 던지는 것도 많이 먹어.
맞아. 아, 근데 backdoor가 약간 말이 안
아, 근데 지금 볼이 잘 돌아.
잘 돌게. 연기 진짜 2쿼터 안 터졌으면 점수 진짜 많이 벌었어.
해.
연기 터져서 터질 때 계속 줘.
볼이 진짜 잘 돌아 지금 한전이.
그리고 그냥 터지면은 수비 있어도 그냥 줘.
말을 많이 해야 돼.
오늘 한전이 좀 볼이 잘 도니까.
진짜로 진짜로 진짜로.
맨으로 가?
맨, 안 돼, 우리 상황에서 맨, 우리 4쿼터만 맨 가자, 4쿼터만.
진행 진행.
우리 체력 보고 4쿼터만 보자고.
매치업은 나쁘지 않아.
왼쪽은 니네가 나쁠 거 없지.
우리가 수비는 좋아서.
니네가 수비가 되게 좋은 팀이고. 그렇지, 너랑 영기랑 지철이랑 이렇게 유민이랑 공격 좋은 사람 하나씩만 붙여놔도 존나 답답하지.
나는 수비 안 좋아.
너는 공격이 훨씬 더 좋은 아이니까. 너는 그리고 열어주고 열어주고 아닌 척하다 block하잖아.
아닌데? 그건 뒤늦게 따라간 거지.
그 사람이랑 타이밍이 맞는 거구나.
<laughs> 그 사람이랑 타임이 맞은 거야.
페이크 쓰는 사람이랑 타이밍이 맞는 거야.
속아서, 하고, 아니, 쫓아가다가.
이씨 하고 있는데, 야, 안 쓰네? 가자, 가자, 3대1, 3대1!
그때 block하는 그 영상도 보면은 뒤에 뒤에 이러다가 쫓아가잖아. 하면서.
이런 거는 사실 근데, 아니, one shot이 아니라, 이거는 메이드를 하고 해야지.
근데 one shot 맞은 거야, 나도. 어.
그것도 문제고, 아니, 나 우리 팀 얘기하는 거야, 우리 팀. 이게 3대 1인데 파울 당하면 안 되지.
아니, 근데 오늘, 아니, 근데 지금 아까 5대2 때도 볼이 안 도니까.
그러니까.
오늘 조금 잘 안 도네, 볼이.
우리가 오늘 볼 너무 잘 도는데.
그러니까 오늘 좀 볼이 안 돈다.
이게,
좀 급한 것 같기도 하고.
그래.
뭔가 좀 안 되니까 더 급하고, 약간 좀,
근데 확실히 저분이 잘하는데, 이게 우리랑 그 타이밍이 안 맞아.
좀 안 맞지. 결이 안 맞아. 결이 안 맞아, 좀.
그러니까, 우리는 이걸 계속 이렇게 하자, 이렇게 하자, 그리고,
좀 저 사람 때문에 빨라져.
그리고 자기 공격이 많아서
근데 탄력이랑 이런 거 되게 좋다. 슛이랑 이런 거.
기본적인 개인 능력이 좋아.
개인 능력은 되게 좋은데? 영희 친구, 영희 후배라 그랬나? 친구라 그랬나?
다 영희 후배 같아. 현대가 와도 후배 같고.
영희가 은근히 나이 많던데?
성훈이보다도 어려.
아, 영희가?
성훈이가 형이야.
아, 그래? 영희가 은근히 어리네?
영희가 우리 팀에서 뭐 정현이보다도 동생이고,
아, 그래?
승재보다 동생이고, 예영이보다 동생이고, 쟤보다 동생이 누가 있는 거야?
영희가 근데 되게 약간 형 느낌이, 영희가 약간 형 느낌이 있네.
좀 형 느낌이 있어. 약간 리더 그런 느낌이라서 그래.
약간 좀, 약간 따거.
근데 영희가,
중국형이네, 약간.
딱이야.
광동 쪽, 광동?
홍금보 얘기하는 거야, 너 지금?
<laughs> 어. <laughs> 약간 사천 쪽.
아니야, 리더여서 그래. 리더형 인간이라서 형이라고 해.
빅보스, 빅보스. 아, 오늘 희성이. 아, 희성이 오늘 너무 좋은데? 와!
5초, 5초, 5초.
야, 희성아. 야.